예, 21세기 연애 오늘의 주제는 소풍입니다. 소풍 하면은 뭐 저는 도시락, 사탕, 사이다, 삶은 계란, 삶은 밥 뭐 이런 거 생각나는데 김세국 씨는 어떠세요?
네.
네.
소풍 하면은?
소풍하고 저도 먹는 거 생각나죠.
그래요?
초콜릿, 바나나.
어머.
소풍 때만 먹었잖아요.
그래요? 저는 그런 생각 나요. <laughs> 나무에서 송충이 잡아가지고 여학생들 그래서 이렇게 그런데 딱 올려놓고 막 도망가고 막 그래 재밌었거든요.
예.
나 혼자 재밌었어요 그때. 예.
<laughs> 그리고 또 그 점심시간 끝나고 나서 기다려지는 시간이 바로 오락 시간이에요.
그런 기억이 나네요.
네.
아, 그렇죠.
레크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죠. 빼놓을 수가 없죠.
보물찾기 뭐 장기자랑 다.
그렇죠.
예.
뭐 엉덩이로 이름 쓰기 저희 때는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오늘은 어떤 시간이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레크레이션 강사하세요. 황인혁 씨 모셨습니다.
레크레이션 강사 황인혁, YMCA 레크레이션 강사, 서울시 청소년 어울마당 강사, 주 선호 이벤트 팀장.
만약에 소풍에서 단체놀이가 빠진다면 정말 이거는 소세지 없는 김밥, 고무줄 없는 팬티, 김용만 씨 없는 21세기 위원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야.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쌍꺼풀 없는 박명수 씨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이 단체놀이에서는 서로 옆 사람과의 어떤 그런 스킨십이 많기 때문에 다칠 우려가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체중이 무거운 사람 옆에는 잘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어디 갔어? 아니, 이 사람이 이거.
지금부터 그러면 간단한 몸 푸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말이죠. 예, 저 소풍 가보면 그 장기 자랑을 잘해서 인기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반저반 막 옮겨 다니는 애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그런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지난주에 나와서 너무나도 많은 그 사랑을 받았던 분입니다. 예. 춤의 대가 박진수 씨. 예.
아우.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나왔는데 너무나도 반응이 좋았어요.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지방에서 인기도 많다고.
야, 소풍 오는 복장이 이렇습니까?
아니, 이거 뭐 아무나 입을 수 없잖아요.
예, 예.
멋있죠?
예.
멋있거나 말거나 우선 배가 나오거나 말거나. 예.
멋있거나 말거나.
죄송합니다. 예.
어우, 예. 예.
제 성격 있어요. 조심하세요.
어우, 좋아요.
두 분 다 거칠어요.
자, 지금부터 몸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깍지를 껴서 한번 앞으로 쭉 내밀어주시고요. 자, 쭉 위로 한번 올려주시고요.
겨드랑이 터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앞으로 한번 내밀어 주시고요. 됐습니까? 손을 한번 펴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하나, 둘, 셋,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뒤로 한번 넘겨주시고요. 힘껏 넘기시고, 아래, 왼손을 아래로 해서 오른손을 잡아주십니다. 이번엔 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뒤로 해서 오른손을 아래로 해서 한번 잡아봅니다.
이건 또.
이쪽은 안 돼. 이쪽은 안 돼.
아, 대단합니다. 자, 양쪽 다 되시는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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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양쪽 다 되면 비정상이고요.
네?
한쪽만 돼야 정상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한쪽만 되기 때문에.
난 너무 쉽게 되는데,
예.
자, 지금부터 우리 수용팀과 용만팀으로 나누어서 본격적인 한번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우선 팀별로 어떤 화이팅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한번 팀별로 한번 화이팅하는 모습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아, 이분은 어느 편입니까?
이쪽 편이에요.
아, 그쪽 편.
오늘은 둘이 다 MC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알았어요. 그러면은 우리 편끼리 일단 화이팅 한번 하죠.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화이팅. 자, 아자, 시작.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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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오!
동시에 한번 해보는데요.
예.
이번에 동시에 해서 목소리가 더 큰 팀에게 선물로 우리 박진수 선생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양할게요.
박진수 씨를.
너무하시네요.
우리 먼저 할게요. 우리 먼저. 우리 먼저.
너무 다 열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먼저 할게요.
네, 차지하시려고. 하나, 둘, 시작!
아, 목소리가 크면 박진수 씨가 그 팀으로 가는 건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시작! 화이팅!
저쪽은 아예 얘기를 안 하네.
우리 무용계 서태지 박진수 씨는 우리 용만팀으로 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우리 용만팀 선수들이 더 많으니까 우리 수용팀 선수들 한 명 한 명 앞에 가서 그분과 짝을 짓는데 우리 박명수 씨부터 예, 불편하실 테니까 박명수 씨부터 먼저 마음에 드시는 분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디가 불편해요? 아, 이거 참.
아, 예.
김정 씨 출발하세요.
형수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분이 남았는데 여기 두 분이 남았어요. 그래서 한 분이 짝이 없으시게 되는데 그 짝이 없으신 분은 오늘 행사 끝날 때까지 싸이 춤을 추게 되십니다. 돌아온 황태자 은지원 씨 출발하세요.
어머.
자, 이제
아니야, 가.
너 갈라고? 네, 알아서 해.
정은아 씨하고 우리 배영만 씨, 아니 주영만 씨.
배영만 씨. 배영만. 김용만이에요.
야, 매니저 짐 챙겨라.
주영만 씨도 아니고.
가자. 그렇죠.
자, 김수용 씨 출발해 주십시오.
뒤에서 고르겠습니다.
예.
네, 뒤에서. 제가 어깨에 손을 얹으면 그 사람이 제 파트너입니다.
너무 잔인해요.
네.
과연 어떤 남자를.
오, 야!
미안해, 친구야. 그만하려고.
예. 뭐, 반주도 없지만, 싸이춤 벌칙이니까, 뭐, 우리가. 일단 몸을 좀 약간 달궈줘야 돼. 자, 예.
자, 팔짱을 끼고 도는데 왼손이 너무 무한하니까 왼손을 올리시고 반짝반짝 하시면서 자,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됐습니다. 아시겠죠?
셋이 한번 돌아볼까요?
셋이 도셔야 됩니다.
그래, 일로 와요.
셋이 들어갈까요?
예, 예.
예. 아, 고마워요. 어떻게 끼지? 이렇게 끼고,
이러고 뜨면 돼요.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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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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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우리 셋이
보기 굉장히 민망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두 명을 보고.
두 명! 두 명!
아니, 선생님, 이거 두 명 부르면은 나 또 걸리는데 그냥 이렇게 됩니까, 예? 알았어, 알았어. 그래, 싸이는 싸이고, 아니, 거기 들어가서 두 명 부르면 저 걸리는 얘기밖에 더 돼요.
이번에는 최대한 유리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좀 유리하게, 아니, 세 명 좋잖아요, 세 명 이렇게 붙었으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다시 한번 돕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8명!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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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자, 정은아 씨 밀어.
정은아 씨 밀어! 정은아 씨 밀어! 밀어!
아니, 정은아 씨 왜 이래?
정은아 씨 밀어!
자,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정은아 씨를 뽑았기 때문에 정은아 씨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은아 씨.
예전 생각하면서 전형 해볼게요.
오야.
전혀?
전형 몰라요?
많이들 모르실 텐데.
저 외람된 말씀인데요. 다 몰라요, 전형.
강물은 바람결에 떨어져.
이미자 씨 아니에요?
자, 돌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반대로. 바람 함께 거닐어. 4명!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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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자, 4명. 이리 와요.
아이고, 이거 걸리셨습니다. 아, 진미령 씨의 장기자랑. 예.
네.
전유성 씨 흉내가 있습니다.
첨밀밀 하겠습니다.
어우야, 여기서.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春风里。
아, 来来
来来，国家呀！
来呀！
하나, 둘, 셋, 넷.
아유.
4명!
한 명만, 빨리 한 명만. 한 명만.
아, 제발.
명수 형 따라해볼게요.
어.
이씨.
지금 게임은 팀 대항 게임으로서 바로 웃지마 게임입니다. 앞에 있는 우리 그 소풍을 상징하는 이 사이다를 한 병을 다 마시고 개구리 소년 노래를 부르면서 엄한 표정으로 상대방을 웃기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이 쳐다보시면서 자, 건배 한번 하시고 네. 자, 원샷!
하나, 둘, 시작.
개구리 소년,
빰빠밤
개구리 소년,
빰빠밤
빌리리.
빌릴리 개골 개골 빌릴릴리 무지개.
무지개 언덕에 새가 될란다.
김수영 승리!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개구리 소년 빠밤 개구.
소풍의 향수, 놀이와 먹거리. 연령과 장소의 조건, 학교 전통에 따라 그 종류와 방식이 천차만별인 소풍놀이. 5, 60명이 단체로 즐기되 소수의 끼를 한층 부각시킬 수 있도록 진행되는 소풍의 주요 놀이는 유행을 반영한 개인기의 경연장인 장기자랑, 상품 쪽지를 찾으려고 돌틈새, 나무 밑동, 심지어 새둥지까지 헤집던 보물찾기, 빙빙 둘러앉아 수건 돌리기, 꼬리잡기, 고양이와치, 술래잡기, 풍선 터뜨리기, 다방구, 신발 숨기기, 과자 따먹기, 각종 테마 미녀 선발대회, 사진찍은 회포를 푸는 철의 기회였던 야자타임 등이 있다. 뱀이요 뱀, 오줌 누면 바지가 젖는 분으로 시작되는 뱀장수 흉내는 맡아놓고 인기상을 차지했던 불멸의 레퍼토리였으며, 바위는 물론 아찔한 절벽에 기어올라 이름을 새겨놓는 일도 소풍날 빼놓을 수 없었던 몰래 행사였다. 소풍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점심시간, 김밥과 사이다, 삶은 달걀은 소풍 도시락의 역사와 정치를 대표하는 메뉴다. 일제시대 일본인들이 한국의 김을 이용해 개발한 스시의 일종에서 유래된 소풍 도시락의 전통 김밥. 조근조근 버무린 시금치, 넓게 붙인 달걀지단, 작대기 모양으로 썬 단무지, 살짝 지진 소시지를 쟁반에 가지런히 담아놓으면 간밤에 몰래 한 개씩 빼먹는 재미도 소풍 전날 잊을 수 없었던 추억거리였으며, 이른 새벽 손으로 꾹꾹 눌러가며 싼 김밥 양쪽 끄트머리 다툼이 치열했으며, 옆구리 터진 김밥은 소풍을 가지 않는 언니나 동생들만이 차지할 수 있었던 별미였다. 칠성사이다와 오리온 밀크로 대표되는 소풍 간식, 달짝지근 부드러운 카스테라와 미숫가루를 푼 물에 얼음을 넣어 만든 보리냉차, 부숭부숭한 솜사탕 등은 소풍을 떠올려주는 향수 어린 간식들로 오래도록 사랑받았다.